자, 소수 나누기 자연수 세 번째 시간 수학 익힘책 36에서 37쪽 시작해 봅시다. 계속 반복하는 소수 나누기 자연수 하는 세 가지. 1번 분수의 나눗셈 활용하기, 2번 자연수의 나눗셈 활용하기, 3번 뭐다? 세로셈으로 계산하기. 됐죠? 자, 이번에 수학 익힘책에서 연습할 것은 뭐예요? 몫이 1보다 작으니까 나눌 수 없을 때 자연수 부분에 0만 써주고 소수점 찍는 거였죠. 자, 그럼 계속 봅시다. 보기와 같은 방법으로 계산해 보세요. 자, 분수의 나눗셈으로 계산해 보라는 거네요. 그쵸? 그럼 1.48 나누기 4니까 소수 둘째 자리까지니까 이때는 분모가 100이죠. 100분의 148 그대로 적어주시고 나누기 4. 됐죠? 그럼 이때 분모는 그대로 100으로 놓고 148 나누기 4를 하면 되겠죠. 됐죠? 4로 나누는 거 선생님이 말했죠? 10의 자리랑 1의 자리인 48이 나누어 떨어지잖아, 4로. 그러면 무조건 된다고 했지? 그러면 여기서 148 나누기 4. 솔직히 말하면 소수의 나눗셈은 무슨 방법을 쓰든 자연수의 나눗셈을 해야 돼. 맞잖아. 그지? 그래야 답이 나와. 그러니까 4, 3, 12, 그 다음에 28이니까 4, 7에 28. 됐지? 자, 그러니까 얼마야? 100분의 148 나누기 4가 아까 37이었죠? 그러니까 얘는 37을 적어놓고 소수점이 왼쪽으로 한 번, 두 번 가야 되지. 그러니까 여기 자연수 부분이 비었으니까 채워줘야 되니까 답은 깨끗하게 적으면 0.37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죠. 두 번째 0.78 나누기 3 마찬가지로 100분의 78 나누기 3. 그러면 얘는 100분의 얼마 나누기 얼마? 78 나누기 3. 됐죠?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다 78 나누기 3을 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3, 2, 6, 18이 되니까 3, 6, 18 이렇게. 그러면 100분의 얼마가 되는 거예요? 26이 되는 거죠. 그럼 마찬가지로 26 적어놓고 소수점 두 번 찍어주니까 여기 찍히고 이 앞에 찍히고 자연수가 비어있으니까 0.26. 2번 계산이 잘못된 곳을 찾아서 바르게 계산해 보세요 라고 돼 있어요. 자, 어디 계산이 틀렸을까요? 4를 여기 6으로 나눌 수가 없는데 여기 보니까 자리값이 잘못됐죠. 이렇게 계산하면 안 되잖아요. 맞아요?
됐지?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여기 4를 6으로 나눌 수 없으니까 소수점 바로 올려 찍고 0을 써서 바로 40이랑 6을 나눠주는 거죠. 됐죠? 그러니까 6, 6, 36. 4가 되고 2가 내려오죠? 그러면 6, 7에 42. 이게 왜 그러냐면 생각해보세요. 4.02는 나누기 6이야. 뭐야? 얘가 앞에 있는 나누어지는 수가 얘보다 숫자가 작잖아. 그러면 이거는 몫이 얼마가 나와야 돼? 몫이 1보다 무조건 작아야 돼. 왜? 6 나누기 6을 해야 최소한 1이잖아. 여기 근데 나누어지는 수가 너무 값이 적죠? 그러면 몫은 무조건 0보다 작게 나와야 되니까 0.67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있는 6.7이 나오면 무조건 이상하구나 라는 것을 감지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3번 계산해 보세요 라고 돼 있네요. 한번 해볼까요? 자, 마찬가지로 0점이니까 소수점 이때 못 나누니까 점 찍고 바로 0 쓰기. 3, 2, 6, 9 내려주면 3, 3은 9. 그래서 0.23 됐죠? 그 다음 마찬가지로 0.81 나누기 3이니까 못 나눠. 소수점 찍고 0, 3, 2, 6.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21이 되니까 3, 7에 21 이렇게 돼서 0.27. 맞지? 나누어지는 수가 되게 작으니까 몫이 0보다 1보다 무조건 작아야 돼. 마찬가지로 0.96 나누기 6이니까 얘도 소수점 바로 올려 찍고 0 쓰고 6, 1은 6, 3이 되고 6이 되니까 6, 6에 36 이렇게 돼야 되겠죠. 0.16이 되네요. 좋습니다. 계산 결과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부등호 표시를 알맞게 넣으세요. 계산해야 되겠네요. 힘들지만 여기다 뭐 하면 되지. 1.56 나누기 3. 마찬가지로 2를 3으로 못 나누니까 소수점 찍고 0. 그 다음에 15니까 3, 5, 15. 6이 되니까 3, 2, 6. 그러니까 얘는 0.52가 되네요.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2.08 나누기 4. 2를 4로 못 나누니까 마찬가지로 소수점 찍어주고 0 써주고 20으로 내려주는 거야. 그러니까 4, 5, 20, 8 내려오니까 4, 2, 8. 얘도 얼마야? 0.52네요. 그러면 같다 표시.
6.08 나누기 4, 6.08 나누기 8, 6.08 나누기 8. 마찬가지로 6.08이 8보다 작으니까 몫이 1보다 작겠죠. 그러면 여기다가 6을 못 나누니까 점 찍고 0. 그치? 그러면 8, 6에 48, 8, 7에 56, 7에 56, 4가 되고 8이 내려오니까 8, 6에 48 이렇게. 얘는 0.76이네요. 4.15 나누기 5, 4.15 나누기 5. 마찬가지로 4를 5로 못 나누니까 점 찍고 0. 그러면 5, 8에 40, 15 내려오니까 5, 3, 15 이렇게. 그러면 얘는 0.83. 누가 더 커요? 이쪽이 더 크죠. 이렇게 부등호 표시해봤네요. 5번 7, 6, 2, 1 중에서 3장을 골라서 제일 중요한 거, 가장 작은 소수 두 자릿수 만들고 이 수를 남은 수 카드의 수로 나누었을 때 몫은 얼마인가요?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가장 작은 소수 둘째 자리까지의 수니까 자연수 부분이 가장 작아야 되지. 그치? 그러니까 얼마가 돼야 돼? 1이 돼야 돼. 그 다음은 소수 첫째 자리가 또 가장 작은 숫자가 되니까 이 4개 중에서 2가 제일 작지? 그 다음 또 누가 와야 돼? 제일 작은 카드 6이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몫을 구하려면 남은 카드 7로 나누어 주면 되겠지. 1.26 나누기 7. 마찬가지로 2를 못 나누니까 점 찍고 0 채워주면 12 안에는 7이 한 번 들어가죠? 7. 그러면 여기가 5가 되고 6이 되니까 7, 8에 56. 그래서 바로 답은 0.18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드디어 마지막 문제 6번. <clears throat> 오른쪽 그림과 같이 넓이가 3.44인 직사각형 모양의 화단을 4칸으로 나누었대요. 색칠된 부분의 넓이는 몇 제곱미터인지 두 가지 방법으로 구해보세요 라고 나와 있네요. 솔직히 그럼 이거 뭐 하라는 뜻이에요? 3.44 나누기 4를 계산하면 되잖아요. 맞아요? 그럼 선생님 첫 번째 방법은 이렇게 할래요. 나는 분수의 나눗셈으로 할래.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죠. 3.44 나누기 4는 어떻게 바꿔야 돼? 100분의 344 나누기 4 됐죠? 그러면 선생님은 공간이 많으니까 밑으로 할래. 그러면 얘는 100분의 344 나누기 4와 같겠죠? 그러면 여기다가 344 나누기 4를 해보면 되죠. 그러면 4, 9, 36이 4, 8에 32 해야겠네요. 이렇게 하고 24가 되니까 4, 6에 24. 그러면 결국 100분의 얼마가 되는 거야? 86이 되는 거죠. 그러면 86 적어놓고 소수점 2개 움직이니까 여기다 찍어주고 0 채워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얼마가 되는 거야? 0.86 제곱미터. 두 번째 방법은 세로셈으로 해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3.44 나누기 4. 마찬가지로 나누어주는 수가 나누어지는 수가 나누는 수보다 작으니까 몫이 1보다 작아야겠죠? 3을 4로 못 나누니까 소수점 몫에 찍고 0 채워주기. 그러면 다음 자리인 34까지니까 4, 8에 32, 24니까 4, 6에 24. 이렇게 해서 0.86 제곱미터입니다. 라고 되겠죠. 좋습니다. 오늘의 암호는요. 수학책이 한화였으니까 한화 프로야구팀은 한화 이글스죠. 오늘의 암호는 이글스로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너무 많이 찍어서 선생님이 지금 어지럽네요. <laughs> 알겠죠? 열심히 공부하는 여러분 응원합니다. 화이팅!